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S400 6기통짜리 점화 플러그랑 코일 교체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잔진동이 있어가지고 16만 됐고요. 16년식이라 마일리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작업하냐면 저 반대편 보세요. 똑같으니까 요거 카울 떼내고요. 요거를 떼내세요. 그러면 요렇게 벗겨지거든요. 여기에 그 뭐 우레탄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그것도 이제 뜯어내면 편해요. 근데 이제 흡기 뗄 때 여기 E10 그 별이 있고요. 그 다음 여기 그래서 여기는 E10, E10, 여기는 E8, E8짜리로 뽑으면 되고요. 그 다음 점화 코일 커넥터는 요걸 당긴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를 뒤쪽을, 흰 거 뒤쪽을 누른 다음에 밀면 빠져요. 그렇게 뺀 다음에 요거를 그 코일들 보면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 이렇게 요걸로 잡고 빼고, 꽂을 때도 이거 자꾸 누르고 하라고 손잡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고무니까 쏙 하면 뽁 하고 빠져요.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를 저는 보쉬 걸로 샀어요. 그래서 총에서 한 40만원 정도 들은 것 같은데 보쉬 걸로 해서 교체를 하고, 그다음 이제 23N으로 체결해 주시면 돼요. 쉽죠? 근데 문제는 여기가 좁으니까 그 목이 휘는 다관절 공구를 쓰면 좋습니다. 이렇게 다관절 쓰면 좋고, 플러그 소켓은 사이즈가 몇이더라? 아, 여기 있다. 14mm 쓰시면 됩니다. 끝. 코일은 정품이 델파이더라고요. 그래서 알리에서 샀는데 델파이 테크라고 있네요. 모르겠어요. 짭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사서 싸길래 사서 달아봤습니다.